최동수는 자신의 최고의 작품 이지훈을 주축으로 자신을 도와 H&H그룹을 설립한 10명의 천재들을 포섭합니다. 최동수는 우선 자신의 동료였던 이도규와 박진영을 포섭하러 갔고, 이도규는 원래 자신의 편이었기에 손쉽게 포섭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박진영에게는 김갑룡이 계속된 낙선으로 인하여 주먹패에 복귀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거짓말을 쳐서 박진영을 포섭하였습니다. 그리고 최동수는 야마자키파와 동맹을 맺었기에 야마자키파의 후계자이자 최고 전력인 종건을 포섭하는 데 성공하였고, 당시 전국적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던 준구를 포섭하는 데 성공합니다. 또한 그 외에도 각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던 천재들을 포섭하며 최동수는 자신을 도와 H&H그룹을 설립할 10명의 천재들을 포섭합니다. 하지만 박진영과 이도규는 김갑룡에게 좋은 감정이 있으며 만약 자신이 김갑룡을 죽이려는 것을 눈치채게 된다면 자신을 돕기보다는 김갑룡을 도울 가능성이 높아 보였기에 이도규와 박진영을 속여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최동수는 이도규와 박진영에게는 자신이 김갑룡을 처리한다는 사실을 숨겼고 H&H그룹을 설립한다는 내용만을 전달하였습니다. 최동수는 결전의 날을 정한 뒤 친목 도모를 명목으로 박진영, 이도규, 김갑룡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최동수는 분위기를 주도하며 박진영, 이도규, 김갑룡에게 술을 잔뜩 먹입니다. 그리고 이도규와 박진영의 술에는 수면제를 타놓았기에 박진영과 이도규는 쓰러집니다. 그리고 최동수는 박진영과 이도규가 쓰러지자 곧바로 종건, 준구, 이지훈과 함께 김갑룡을 제거하기로 하였고, 김갑룡은 최동수가 자신을 제거하기 위하여 자신을 함정에 빠뜨렸다는 사실을 눈치챕니다. 그리고 김갑룡은 동수, 나랑 뜻이 다르다는 건 알았지만 그래도 날 배신할 줄은 몰랐구먼 이라고 말하며 최동수가 자신을 배신한 것에 큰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이미 물은 엎질러졌기에 김갑룡은 정신을 다잡고 전투 자세를 잡습니다. 그리고 늘 김갑룡의 옆에서 김갑룡을 보좌하던 김갑룡의 칼 권백호와 김갑룡의 충신들도 곧이어 나타납니다. 김갑룡은 최동수에게 이번에도 동수 네가 내 상대냐? 라고 질문했으나 최동수는 갑룡이 네 상대는 이 친굴세 라고 말하며 이지훈을 소개해줍니다. 그리고 당시 이지훈은 전성기에 올라 있었으며 김갑룡은 노쇠하고 신체 능력이 많이 저하되었기에 이지훈과 싸우면 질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최동수는 김갑룡이 동료를 지키기 위하여 극한의 상황에 각성을 거듭한다는 것을 알았기에 이지훈에게 절대로 방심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최동수는 야마자키파에 연락하여 병력을 지원받았기에 김갑룡을 따르는 주먹과 야마자키파의 주먹이 맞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권백호는 종건 준구가 맡기로 하였고 최동수는 상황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김갑룡은 주먹으로서 은퇴한 지 10년이 훌쩍 넘었지만 여전히 김갑룡을 따르는 주먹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최동수는 야마자키파에게 지원을 요청하였고 야마자키파의 정예부대 100여 명이 한국으로 입국합니다. 그리고 야마자키파와 김갑룡 주먹패의 잔당들은 맞붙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야마자키파는 현역으로 활동하는 젊은 주먹들로 이루어져 있으나 김갑룡 주먹회의 주먹들은 김갑룡을 따라 은퇴한 노쇠한 주먹들이 대부분이었기에 전성기 시절의 기량을 발휘할 수가 없었고 결국 야마자키파가 김갑룡 주먹회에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야마자키파의 후계자 종건과 연장의 천재로 악명을 떨치던 준구는 결전의 날을 대비하여 이도규와 특훈을 하였고 과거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기량이 상승하였습니다. 그렇게 최동수는 종건과 준구가 합을 맞춘다면 제 아무리 권백호라 할지라도 종건과 준구에게 패배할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늙은 호랑이도 결국은 호랑이였기에 권백호는 종건과 준구를 상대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종건과 준구는 아직 어렸으며 전투 경험이 많지 않았기에 자신보다 월등히 강한 인물과의 대결이 펼쳐지자 제 기량을 뽐내지 못하였고 권백호에게 맞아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종건이 여기서 죽어버리게 된다면 최동수와 야마자키파의 관계는 크게 틀어질 것이었기에 최동수는 더 이상 이 싸움을 지켜만 보고 있지는 못합니다. 최동수는 권백호와 종건, 준구의 싸움에 난입하였고 종건과 준구에게는 잠시 휴식을 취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권백호는 니놈이 갑룡 형님을 배신할 줄이야 라고 말하며 김갑룡 주먹패의 부두목이었던 인물이 김갑룡을 노리는 화살이 된 것에 크게 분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권백호는 최동수의 강함을 익히 알고 있었기에 더 이상 힘을 숨기지 않기로 결정하였고 권백호는 사상 처음으로 전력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최동수는 속도의 경지를 사용하여 권백호의 공격을 피해내며 권백호에게 데미지를 집어넣었으나 권백호는 최동수의 공격을 버텨낸 끝에 최동수의 멱살을 잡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권백호는 모든 것을 끌어모은 한방의 힘으로 최동수를 원콤 내버리려고 하였으나 그 순간 준구가 난입하여 권백호의 팔을 베어버립니다. 그래서 결국 권백호는 최동수에게 자신의 전력 펀치를 적중시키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권백호의 힘은 상상을 초월했기에 최동수는 정타를 피해냈음에도 큰 충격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권백호는 부상을 입었음에도 오직 정신력만으로 버텨냈으며 최동수는 종건 준구와 힘을 합쳐 권백호를 잡으려 합니다. 그리고 권백호는 최동수를 먼저 처리한 뒤 종건과 준구를 처리하기로 결정하였고 곧바로 최동수에게 돌진합니다. 그리고 권백호는 최동수의 공격을 버텨낸 이후 다시 한번 최동수를 잡아내는데 성공하였고 자신의 모든 힘을 끌어모은 펀치를 다시 한번 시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권지태의 펀치가 최동수의 안면에 적중하였고 최동수는 수십 미터 밖으로 날아가 버립니다.
하지만 이 공격으로 인하여 권백호는 체력이 모두 소모되어 버렸고 그 자리에서 그대로 쓰러져 버립니다. 그리고 종건과 준구는 자신을 압도한 사내에게 예우를 갖춰 권백호가 쓰러진 이후에는 더 이상 공격하지 않으려 했으나 근처에 있던 이지훈이 권백호가 다시 일어날 것을 우려하여 준구의 칼을 빼앗아들여 권백호를 확인 사살해버립니다. 김갑룡은 이지훈이 자신의 수하인 권백호를 죽여버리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고 김갑룡은 매우 크게 분노하게 됩니다. 또한 자신의 동료를 잃었다는 슬픔이 경지로 발현되게 되었고 본래 김갑룡의 경지였던 동료를 지키고자 할 때 발현되는 경지가 동료의 죽음을 복수하기 위한 경지로 바뀌게 되었고 김갑룡은 전성기 수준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전성기 시절의 기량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필이면 김갑룡의 상대가 마침 전성기를 맞이한 이지훈이었으며 그 외에도 종건, 준구, 야마자키파의 실력자들이었기에 제 아무리 김갑룡이라 할지라도 이들을 홀로 쓰러뜨리는 것은 어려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김갑룡은 도망치지 않았고 자신을 굳건하게 믿으며 이들과 홀로 대적하려 합니다. 그리고 이지훈은 어차피 종건과 준구, 야마자키파의 잔당들이 끼어들어봤자 자신에게 방해만 될 것이라고 말하였고 김갑룡과 이지훈의 강함을 익히 알고 있는 종건과 준구, 야마자키파의 잔당들은 이지훈의 말에 수긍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을 건 운명의 대결이 시작되었고 0세대의 전설 김갑룡과 1세대의 전설 이지훈이 맞붙게 되었습니다. 김갑룡은 전국을 통합한 이후 주먹계를 은퇴하였으며 그 이후 실전 경험을 가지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국회의원 선거에서 오랫동안 낙선하며 허송세월을 보내며 유흥을 즐기며 문란한 삶을 보냈기에 몸 상태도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이지훈은 1세대를 통합한 지 채 1년이 안 되었기에 여전히 최고의 기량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1세대를 홀로 통합하며 김갑룡 못지않은 전투 경험을 쌓았습니다. 또한 최동수가 이지훈이 어린 시절부터 오로지 김갑룡만을 죽여버리기 위하여 맞춤 트레이닝을 해주었기에 이 대결의 결과는 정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갑룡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고 자신의 수하들이 모조리 쓰러진 것을 보고 자신도 이곳을 죽을 장소로 정하며 최동수만큼은 자신의 손으로 처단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김갑룡은 이지훈에게 돌진하여 주먹을 뻗었으나 이지훈은 이를 쉽게 피해냅니다. 그리고 이지훈은 김갑룡에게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집어넣었고 당신이라면 조금은 다를 줄 알았는데 당신도 평범한 인간과 다를 게 없네요 라고 말하며 마치 신이 강림한 듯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김갑룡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김갑룡의 경지가 절정에 치닫았고 김갑룡은 이지훈의 속도를 따라잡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김갑룡은 이지훈의 복부를 쳐서 이지훈을 날려버렸고 충격을 입은 이지훈에게 태클을 걸어 상위 포지션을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김갑룡은 이지훈에게 무차별적인 난타를 쏟아부었으나 체력의 한계에 부딪히게 되었고 김갑룡의 주먹은 점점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지훈은 주짓수 기술을 사용하여 김갑룡의 팔을 무력화시켰고 김갑룡을 쓰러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정신을 차린 최동수가 김갑룡의 앞에 나타났고, 김갑룡, 니놈은 그 낭만이 문제였어. 니놈의 야망이 고작 국회의원인 줄 알았더라면 니놈의 수하가 될 일도 없었을 것이다 라고 말한 뒤 미리 준비해온 권총으로 김갑룡을 쏴 죽여버립니다. 최동수는 김갑룡을 죽인 이후 자신이 김갑룡을 죽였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하여 야마자키파의 잔당들을 모조리 죽여버렸고, 야마자키파에게는 김갑룡과의 대결에서 야마자키파의 잔당들이 희생되었다고 거짓 정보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최동수는 자신이 사용한 권총을 이도규의 손에 쥐어줬고 이도규를 김갑룡의 시체 옆으로 옮겨놓습니다. 그리고 박진영이 정신을 차릴 때까지 최동수는 술에 취해 쓰러진 척 연기를 하였고 몇 시간이 흐른 뒤 박진영이 깨어납니다. 그리고 박진영은 일어나자마자 김갑룡이 죽어있는 모습과 이도규가 권총을 쥔 모습을 보게 되었고 이도규가 김갑룡을 살해했다고 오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동수는 곧바로 김갑룡이 죽은 것을 보고 슬픔에 잠긴 척 연기를 시도하였고 이도규는 졸지에 김갑룡을 죽인 살인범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진영이 이도규의 안면을 강타하였고 잠들어 있던 이도규도 깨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도규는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으나 박진영은 이 사실을 믿지 않았고 박진영과 이도규는 격돌하게 되었고 결국 두 캐릭터는 이 대결에서 큰 부상을 입어버립니다. 그리고 박진영은 이 사건이 발생한 이후 큰 충격에 빠져 반쯤 미쳐버린 상태로 잠적하게 되었고 이도규는 오해를 풀기 위하여 백활력소를 만들어 박진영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김갑룡이 죽어버렸기에 최동수를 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사라졌으며 최동수는 자신의 죄를 이도규에게 덮어씌우는 데 성공했기에 최동수는 자신의 계획을 완벽히 성공시켰습니다. 하지만 김갑룡을 죽인 진범이 최동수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이지훈, 종건, 준구가 조금은 마음에 걸렸으나 어차피 그들은 자신의 편이었기에 최동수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는 훗날 최동수의 약점이 되는데요. 훗날 준구는 일해회와 손을 잡고 최동수를 배신하려고 하였고 준구가 일해회의 유진에게 최동수가 김갑룡을 죽인 진범이라는 소식을 전해주며 최동수는 일해회에게 큰 약점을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최동수는 종건과 준구에게 서울의 4대 크루를 설립하고 지방을 순회하며 전국의 미성년자들에게 상납을 받으라고 명령하였고 종건과 준구는 단기간에 50억이 넘는 거액을 벌어들입니다. 그리고 최동수는 이 돈과 자신이 기존에 모아놓은 돈을 이용하여 H&H그룹을 설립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